이쪽 좀 봐주세요.
계십니다. 일단 잠시만 좀 기다려주시고 차가 한 대 더, 아, 다른 분들이 더 내리시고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내리신 두 분과 아울러서 또 다음에 함께 입장하실 우리 아, 미스코리아 이공이삼 대한민국 공식 최고의 미녀 미스코리아 다섯 분이 함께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아, 미스코리아고. 와,
내리시면 동시에 같이 입장하실게요. 자, 레드카펫에
와, 찐이네.
아, 자, 천천히 우리 어, 미스코리아. 자, 이제 다시 내리셔서 레드카펫 입장하시겠습니다. 우아하게 미스코리아 다섯 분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빠 그런데 너무 저런 거, 아빠 그런데 너무 키가, 아빠 너무 내 눈인 거 아니에요?
어? 어, 아니야. <laughs>
네, 우아하고 아름답게 다섯 분께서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시연이, 시연이 앉으세요. 앉아라. 앉아, 앉아, 앉아.
일단 천천히, 네, 계단에 있으니까 조심하셔서 올라오셔서 자, 일단 포토타임 먼저 갖겠습니다.
앞에 앉아. 어.
자, 손 좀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미스코리아 포즈로.